오늘은 잠시 좀 하루 뭐 캔슬된 손님이 계셔갖고, 예, 앞으로 이월달 지나서는 이후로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갖고 혼자 이렇게 조용한 곳으로 캠핑 왔습니다. 예, 이렇게 조용하고 바닷가 바로 앞에 이렇게 나만의 텐트를, 그 개인으로 갖고 온 텐트입니다. 어, 그 옆에 이렇게 텐트 자리를 바닷가 바로 앞에 저렇게 소나무 숲도 있는데, 어, 저는 이렇게 바닷가 앞쪽에 이렇게 빈 공간을 하루 빌려갖고 제 텐트를 쳤습니다. 예. 조용하고 이쁘죠? 예. 요 근래 저 위쪽에 한 곳이 있었는데 거길 갔더니 거기는 벌써 다 오늘 풀 상태라, 예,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 하다가 또 보니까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갖고 요쪽에서 오늘 하루는 묵겠습니다. 예, 이따가 모닥불도 피면서 혼자 불멍 때리는 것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특조위 구성에 이토록 민감하게 반대하나라고 말했는데요. 이어 이 위원장은 대통령께서 예전에 하신 말씀이라고 덧붙였습니다.
아, 아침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
이 위원장은 특조위 구성 요건이 공정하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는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날렸습니다.
아,
입으로만 민주주의하지 말한 법 아니라고 떠들 줄만 알았지 언제 한 번이라도 친한계 구성원에 대해 토론하고 논의한 적 있나?
공기도 좋고, 음, 일어나자마자 뉴스도 좀 보고,
소통하지 않는 집권 여당이 무슨 염치로 합의를 말할 수 있나라고 비판한 겁니다.
이렇게 열자마자 앞에 바다가 펼쳐지고 참 좋습니다.
이어 특조위 구성을 하고 있는
아, 음.
피가 홍보를 했는데요. 대통령이 제시한 피해자 보호 방안을
어? 개새끼들이 내 슬리퍼 물어갔나 보네. 어이구, 참네. 동네 강아지들이 내 슬리퍼를 다, 다 물어가네. 이 새끼들이. 감히 <laughs> 뭐야. 또 한쪽은 얼로, 얼로 가져갔어. 하나는 찾았고. 음. 음.
모래 입자가 워낙 단단하고 고와서 뭐 이쪽으로 뭐 오토바이를 타고 지나가던 뭐 걸어가던 빠지지를 않네요. 단단하게. 이 바닥을 보세요. 이렇게 아무도 없는 저만 이렇게 혼적하게 고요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무도 없는 저만 이렇게 혼적하게 고요하고 이렇게 <laughs> 아유, 이 꼬맹이, 이, 야, 댕댕아. 와, 이거 뭐냐? 와, 모래를 싸는 거구나. 천 같은 걸로. 무슨 방파제 같은 거네. 이곳에는 아무도 없습니다. 예. 저쪽에 뭐 텐트 이런 캠핑장을 조그맣게 운영하는 곳 한 곳하고 오늘은 저밖에 없네요.
저쪽 끝으로는 호짱 그랜드 호텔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주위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댕댕아! 옆집 댕댕이가 마중 나왔네요, 같이. <laughs> 야, 니네 좋겠다. 이런 데서 막 자유롭게 뛰어다니고. 바닷가하고 바로 옆으로 요렇게 뭐 민물인지 뭔지 몰라도 이렇게 호숫가 같은 데가 또 형성이 됐네요. 경계선을 이루고. 예. 저렇게 캠핑장 같이 있고 바닷가 바로 옆으로 이렇게 호수가 또 형성되어 있네요. 호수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고, 예, 저기 뭐 베트남 어부 한 분이 계시네요. 뭘 잡는 것 같은데요. 댕댕이도 뛰어다니는 거 봐. 바다를 경계로 해갖고 저렇게 호수가 있는 것도 참 신기하네요. 어. 이렇게 호수가 형성되어 있고, 아마 민물, 민물 같기도 하고 바닷물 같기도 하고, 아마 바닷가 경계선이니까 어, 이렇게 돼 있네요. 어. 저쪽에서는 내가 원래 오고자 했던 그 캠핑장이고요. 어저께 와서 물어보니까 뭐 풀 상태라 어, 제가 뭐 어떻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 바로 옆에 같은 라인에 떨어져 있는 그런 캠핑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, 오히려 뭐 이쪽에 있는 것보다 그쪽에 저쪽에 있었던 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뭐 이런 거 꾸며놓고 뭐 이런 거는 이쪽 어, 숲속에 꾸며져 있는 이 캠핑장이 훨씬 낫긴 한데, 예, 지금의 제가 있는 곳이 오히려 저는 한적하고 좋습니다.
저 건너편으로 저렇게, 어, 대루처럼 생긴 저렇게 뭐라 그러나 방갈로 텐트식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, 뭐 캠핑 렌트를 하는 곳은 뭐 이쪽 부분하고 저쪽 뭐 오른쪽 왼쪽하고 주인이 틀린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 호수를 지나서 이렇게 바로 또 바닷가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다리가 또 형성되어 있네요. 예. 예전에 왔던 곳이고, 원래는 어저께 저쪽에서 제가 하룻밤을 묵을까 생각했었는데 모두 뭐 풀로 찼다고 예약이 그렇게 해서 할 수 없이 그 같은 라인에 있지만은 좀 떨어져 있고 오히려 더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으로 와서 좋습니다. 지금 태양이 이제는 거의 다 떠오르고, 어, 좋네요. 뭐 이렇게 걸어와서 저기 뭐 사진도 찍게끔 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컨셉을 뭐 파도에 그동안에 강한 파도나 막 이런 거에 다 부셔졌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나무는 아직 않지. 아, 진짜 좋습니다. 이것도 땅도 이쪽에 어차피 바닷가가 해안 군부 시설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이쪽도 뭐 해군 쪽에다가 임대를 받아서 아마 허가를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. 예. 이렇게 뭐 베트남식으로, 예, 유럽의 어떤 캠핑 문화 뭐 이런 걸 갖다가 본따서 베트남 애들도 발빠르게 이렇게 뭐 이렇게 좋은 곳에다가 캠핑장을 갖다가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. 예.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은 올라가서 아, 호숫가에다가 이렇게 짓는 데가 보셨죠? 저 건너편으로 호숫가 저렇게 건너편에다가, 예. 원래는 제가 저쪽 건너편에다가 원래 렌트를 하려고 그랬었는데, 예, 어저께 뭐 다 풀로 쳤다 그래서 저쪽에는 풀일지 몰라도 그래도 이쪽으로 나와보니까 여기는 그래도 어, 텐트가 빈 곳이 굉장히 많네요. 또 저쪽 건너편하고 이쪽하고는 또 주인이 틀리니까 아마 그럴 수 있겠죠? 예. 그래도 나름대로 뭐 화장실이나 샤워 시설 이런 건 저렇게 다 갖춰놓은 것 같네요. 이렇게 됐던 거예요. 샤워장, 그리고 뭐 옆에 화장실. Good morning! 아, 진짜 좋다. 여러분도 이런 곳에서 저와 바이크 투어라든가 이런 자그마한 뭐 스쿠터 투어로 현... 이런 곳에서 나중에 어, 저한테 바이크 투어를 갖다가 신청하시는 고객님들하고 이런 곳을 같이 또 이와 비슷한 장소를 찾아서 같이 힐링하고 또 아침에 이렇게 해변가를 어, 한적하게 거닐 수 있는 그런 시간도 한번 보내면서 한번 우리 고객님들과 이런 또 자연 속에서 또 이렇게 우리가 한국에서 그 많은 빌딩 또 많은 과도한 업무 이런 직장 생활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외지고 또 이국적인 곳에서 저와 또 뭐 삼 박 사 일 정도 투어도 하면서 이렇게 힐링도 했쓰고 또 이런 좋은, 음, 공기와 이런 자연을 갖다가 눈에 가득 담아서 또 갈 수 있는 그런 여행이 한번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런 기회가 와서 또 저와 함께 이렇게 뭐 도심에도 좋지만은 이렇게 한적하게 쉴 수 있는 이런 곳을 한번 저 한번 여행을 한번 떠나 보는 기회를 갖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땡땡.